오늘은 임신 16주를 맞이했어요. 우! 감사합니다. 걱정거리가 하나 있어요. 초기에는 병원을 2주에 한 번씩 갔거든요. 근데 이제는 3주 뒤에 오라는 거야. 그러니까 굉장히 아기의 상태가 걱정이, 증상이 딱히 이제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식욕만 좀 많이 생긴 거? 그렇다고 병원에 다시 가보자니까 이게 굉장히 뭐랄까, 아, 선생님 저 또 왔어요.
아이고, 김 사장! 이거 정말 반갑구만! 반가워요!
뭔가 유난 떠는 것 같고 약간 좀 오버하는 것 같고 그렇잖아요. 가면 돈만 들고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이 심장 박동기 이렇게 예쁩니까 저? 그래서 어쨌든 배를 공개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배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아가야 뭐 그런 예쁜 배가 아니에요. 미리 말씀드려요. 디디디디디디 별거 없어. 그냥 남들 배랑 똑같은데 차이가 뭐가 있냐면 배렛나루가 생겼어요. 여기 자세하게 보면은 이걸 여러분이 왜 봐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 텐데 여기 배꼽에 털이 났어요. 이렇게 일자로 보이시나요? 별로 안 보고 싶죠? <laughs> 배에 털이 많이 나가지고 약간 원숭이 같기도 하고 좀만 더 자라면 빗질을 해도 될 것 같은. 어쨌든 애기 심장 박동을 들어보려면 이런 걸 발라야 되더라고요. 아, 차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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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음에. 자, 간다. 마드야. 왜 심장 소리가 안 들려? 240은 뭐야? 어딨니? 마드야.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? 아니, 71, 72는 내 심장 소리 아니에요? 뭐야? 되게 당황스럽네요. <laughs> 금방 찾아서 막 감동을 느끼면서 막 그럴 줄 알았는데. 갑자기 좀 걱정이 되네요. 기계가 이상한 건지 아니면은 뭔가 일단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냥 일단은 너무 예상치 못한 고장이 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작동법을 잘 모르는 걸 수도 있고. 근데 애기는 건강한 거겠죠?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제가 방법을 다시 찾아보거나 아니면 병원을 차라리 가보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.